그렇게 했을 테니까. 아, 이거
아니, 제가 여름 의상 있잖아요, 여러분. 크롭티 입은 거. 그거 북어땅이 천이 너무 부족하다고 그거 우리 막내 지켜 이래가지고 그거는 안 입기로 <laughs> 아니 근데 상체만 보니까 그러지 않았는데 막 움직이고 그러니까 좀 리얼하긴 하더라고. 그래서 언니한테 언니가 입을 거면 뭐 천을 더 떼라 그래가지고 천을 더 떼서 나중에 입으려고요.
검사 받으러 오는 거지? 언니는 그 말하고 나서 검사 받고 하라고 했는데.
글쩍글쩍. 아니 그거 말고 잠깐만. 이거
뭐야, 보여주는 게?
몇 번이었더라? 이거 이 의상.
아, 이거구나.
이게 되게 리얼해서
그래, 딱 여기까지는 나도 오케이.
언니한테 혼나니까
저기까지는 괜찮아요, 저도.
이거는 일부만 공개하도록
저게 묘하게 천이 살짝 부족하다라는 부분이 몇 가지 있었어.
하겠습니다. 난 언니 말을 잘 듣는 동생이니까.
그래요. 그지. 아까처럼 잘린 거 보면은 뭐가 천이 부족하다는 거지? 이럴 수 있어요. 딱 저 라인까지만 저도 통과. <laughs> 특정 몇 가지만 수정하면 될 것 같아서.